알겠습니다. 예, 예. 그 바로 그 부분 때문에 그 이제 뭐 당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어 십이삼 계엄과 관련한 입장을 내고 있지만 그분들은 어쨌든 개인적으로 목소리를 내는 것이고 어 우리 당 지도부가 공식 입장을 안 내고 한 것은 그런 그, 그 우리가 그 그분들을 뭐 잘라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어 그러나 그 얘기를 하는 순간 그걸 가지고 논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사실 아무 입장을 안 낸 겁니다, 지금. 그러니까 그 부분이 저희가 말이 없다고 해서 그 부분을 그렇게 어, 걱정하시는 부분으로 생각한다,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. 저는 지금 우리 당이 어, 이제 우리 당을 핵심적으로 지지하는 그런 부분을 다 묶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그게 어떤 하나의 단어로 표현됐을 경우에 그게 또 논쟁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장동혁 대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우리가 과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과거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것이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의 단어 속으로 빠지는 순간 거기에서 또 헤어나오려면 굉장히 우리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, 당내 결속을 위한 것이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 속에 그 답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예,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예. 네. 네, 우리 박강부장.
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는 오일팔 우리 당직자나 그 당, 장동혁 회장님이나 오일팔에 가시는 경우가 있습니까?
예, 예.
그러면 못 오게 해요. 못 오게 할 때는 가지 않는 게 좋지 않냐, 제 생각입니다. 거기서 수모를 당하고 난리를 부리고 뉴스에 나오거든요. 그러면 어떤 사람만 오게 하는가 의문스러워요. 좌파들, 빨갱이들만 오게 하는 건가? 진짜예요. 왜 무리를 해서 가라 하느냐, 못 오게 하는데. 그리고 오일팔 단체는 왜 좌파만, 아주 붉은색이 짙은 단체만 오라고 하느냐. 이것이 지금도 의심스럽고 계속 그, 그 문제는 개선돼야 되지 않냐 생각 하나고. 그 다음에 두 번째, 이인제 전 의원이 말씀하셨는데, 그 지금 이재명과 싸우는 방법, 모든 방법이 무효입니다. 어떻게 보면 중과부정입니다. 그러면 한 가지 방법, 이인제 의원이 지난번 그 전 의원이죠. 옛날 정치가 그 이인제 분이 국민의 의원이 의원직을 던져라! 사퇴를 하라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이백 석이 안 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 국회가 해산된다. 이런 이야기를 하셨거든요. 저도 작년, 재작년부터 그런 이야기를 원로들이 하시는 걸 듣고 동의를 했습니다만 거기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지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
그 말씀 많이 주시고요. 그 오일팔 참배 문제에 대해서는 어, 저희 당으로서도 참 저도 개인적으로 어, 오일팔 참배 문제에 너무 우리가 묶여 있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. 꼭 그것을 해야지 광주와의 화해냐 그렇게도 생각하지 않습니다. 이제 다만 지난번 그 일은 어, 공식 오일팔 어, 단체에서는 오라고 얘기를 해서 갔는데 어, 마침 그 오일팔 그, 그 회장님이 다쳐서 입원을 하셨어요, 병원에. 그래서 갔는데 거기에 나온 사람들은 어, 광주의 일반적인 시민들이 아니고 그 대진연하고 어, 약간 북한 추종하는 이런 단체의 친구들이 와서 그 난리를 쳤는데, 그러니까 이제 국민들 보시기에는 그 제가 언론에도 제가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. 왜 자꾸 광주가 국민을 거부하는 것처럼 그렇게 기사를 쓰냐. 거기는 정말 불순한 애들이 와서 그럴 수도 있고 그 모습을 일부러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, 그래서 그날 밤에 어, 오일팔 그, 그 유족 회장님을 따로 만났습니다. 그래서 저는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당원 선생님 하시는 말씀에 동의합니다. 우리가 어, 이 광주 전남 문제를 풀어나가는데 거기 가서 참배 한번 하면 끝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저는 거기에 너무 묶여있을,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. 묶여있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, 어, 결국은 우리가 어, 광주 전남의 민생 문제 이런 쪽에 어, 좀 더 어, 집중할 때 조금씩 조금씩 마음이 열릴 거라고 생각하고, 어, 지금 광주, 특히 광주 중심으로는 이 오일팔 단체들이 막 엄청나게 이제 소위 얘기하는 어, 그 지역 뭐 경제라나 이런 부분에 목소리를 너무 높이셔서 광주가 발전이 안 되고 있다 이런 얘기들도 하시거든요. 뭐 제가 들은 얘기로는 무슨 그 대형 마트 하나 못 들어오게 막은 것이 전부 다 그 오일팔 유족들이 그 시장에서 장사하시는데 그거 마트 들어오면 망한다 이런 얘기를 자꾸 하신다고 그러는데, 어, 저는 우리 저희 당은 거기에 대해서 조금은 전향적인 어, 방향으로 가야 된다 그러고, 광주 전남에 어, 꼭 무슨 그 오일팔과 관련된 어, 관련해서 무슨 공장 지어가지고 성공한 거 하나도 없잖아요, 사실은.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해야 된다고 보고, 자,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오일팔 참배 문제만 어, 너무 묶여서는 안 된다는 그 주, 조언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어, 저희가 참고를 하도록 하고요. 저도 마음 같아서는 국회의원 배지 그냥 던져버리고 싶긴 합니다. <laughs> 근데 어, 뭐 현실적으로는 뭐 그렇게 될 이유는 없고요. 그 저희가 사표 낸다고 이게 사표가 내지지가 않습니다. 국민들이 뽑았기 때문에 어, 이제 국회의장이 근데 저희 당이 뭐 전체가 그런 마음으로 열심히 싸우라는 마음으로 저희가 이해를 하겠습니다. 현실적으로 뭐 국회의원들이 어, 사표를 낸다고 국회가 해산되거나 이런 건 불가능한 얘기예요. 국회의장이 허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불가능한 얘기인데 저는 바지를 던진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해라는 그 충고로 저희가 받아들이겠습니다. 그 부분.
예, 시간 관계상 한 분만 짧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 분만 받겠습니다. 예.
한번 해봅시다.
예.
예.
죄송합니다. 한 분만 하고요. 기념패 또 준 감사패 준비합니다.
감사합니다. 또 바쁜 일정에도 이렇게 전남 주요 당직자 송년회를 위해서 이렇게 함께해 주신 우리 신동욱 의원님 너무나도 감사드린 말씀을 올리고요. 또 전남 또 우리 두 당 우리 김화진 우리 위원장님 엄청 참 염려하시면서 고생 많이 하고 계십니다. 우리 당협위원장님들 그간 얼마나 노고가 많으십니까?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서운한 것은 지금 현재 전남의 그 두 명 국회의원님들이라고 계셔요. 어, 뭐 표지에 나오고 책에 나오고 이렇게 하고 있으나 실질적인 그분들이 전남을 위해서 또 우리 국민의힘 우리 중앙 우리 당직 모든 분들을 위해서 전남을 위해서 해준 게 얼마나 있을까 할 정도예요. 그래서 제가 참 듣고 싶은 것은 그분들이 앞으로 우리 신동욱 국회의원님처럼 이렇게 와주시고 또 지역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각 군에 좀 한 번씩 짚어봐주고 이렇게 하시면서 우리 국민의힘이 전남에서 자리를 입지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십사. 또 중앙당에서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이 기왕이면 한 목소리로 같이 갔으면 좋겠더라는 얘기예요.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어디에서 국민의힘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도 중앙당 자체가 흐트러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소리를 못 내는 그런 입장이 지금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같이 중앙당에서부터 함께 해주셨으면 고맙겠다는 말씀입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저희가.
네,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하시고 싶은 말씀 짧게라도.
저 신안의 김청남입니다. 간단하게 한번 질문을
아, 신안에서 많이 오셨네요. 아까 여기 계신 게 다 신안 분들입니까?
예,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 그러시군요. 예, 예.
매연 확장을 하셔야 된다고 했는데요. 그 분탕질하는 쥐새끼들을 쳐내지 않고 가능하다고 생각하든지 이걸 이 답변을 듣고 싶습니다.
예, 그, 그 저는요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이제 분당질이라고 표현하시는 것도 이제 정도의 차이가 있고, 어, 우리 저희가 수준을 봐서 저희가 끌어안고 가야 될 분들은 또 끌어안는, 안고 가는 것이고, 정말로 안 되면 뭐 그 부분은 저희 당에서, 어, 당의 절차를 거쳐서 조치하면 되는 것인데, 너무, 너무 미워하지 마십시오. <laughs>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, 예, 예, 예. 저희가, 저희가, 어, 당이 또 이제 예전부터 보면 정당이라는 게 그 정치적 목소리를 내는 것에 대한 자유는 최대한 보장을 하는 것이 이게 민주적인 모습이다라는 게 있어서, 어, 그게 좀 충돌하는 지점이 있는데, 저희가, 저는 그, 저, 뭐 저 생각만 말씀을 드릴게요. 저는, 어, 우리가 같이 갈 수 있는 분들은, 어, 소통하고 또 서로 야, 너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니? 나는 이래, 좀 소통하고 해서 최대한 좀 같이, 어, 어, 그분들을 그냥 그 상태로 두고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, 어, 그, 저, 이게 한 마음이 될지 못하니까 어쨌든 한 마음으로 묶을 수 있는 하여튼 당의 노력을 해서 정리할 부분이 있으면 정리하고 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어렵습니다. 좀 양해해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 네,